그냥 DM 승아 형한테 DM이 와 있던데?
당연히 왔겠지.
사과 안 했어? 나머지 사람.
야, 꼬꼬님이랑 지수한테는 사과해야지 그래도.
가서 해야지. 아 근데 진짜 아 스트레스 받아.
와, 소 잃고 외양간 고치네. 이미
<laughs> 아니 야 근데
아 스트레스
아, 좋다.
와.
뭐야?
아, 뭐야, 아, 뭐야, 팀 킬.
와, 서윤 코리아 기절시켰어.
누나 일로 내려와봐요.
뭐야? 야, 오면 살려! 오면 살려!
아, 이게 뭐야?
<laughs> 서윤 누님 오면 살려. 1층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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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래. 1층으로 1층으로 바꾸라면 돼 그냥.
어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아니 1층으로 바꾸라면 돼. 1층으로. 1층으로 바꾸라면 돼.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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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여기 안에 있다.
이걸 살리라 그래!
기절 쏘던 거 기절 쏘던 거 기절이야.
이거 막아줄게. 한 명만 살려.
빨리 와, 개새끼야, 빨리 살려.
아 파크로가 안 돼, 나와봐.
나부터 살려. 나부터 살리라고, 미친 새끼야.
<laughs> 야, 고도.
나 피가 미친 새끼야.
아, 나 two stack, two stack.
아 아가리 좀 조용해봐.
새끼야. 빨리 빨리 빨리.
형이 살려.
아, 큰일 났다.
야, 야, 개새끼야. 빨리 놀라. 빨리 나 눌러.
어, 나.
야 뒤에.
아, 우와.
아니 뭐해?